이월 무인월입니다. 안정보다는 스스로 고난과 극기의 흐름을 선택할 수 있고 그것은 때로 갑작스러운 변화와 변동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인만의 투쟁심이 커지기 때문에 상황에 밀리기보다 자기만의 색깔과 틀을 구축하게 되면서 충돌도 있지만 명예와 권위도 오르게 되기도 합니다. 삼월 기묘월입니다. 자신만의 원칙과 경쟁적 마음 속에서 새로움과 즐거움을 추구할 수 있고 모험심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본인만의 독특함이 되면서 주변 사람들이 관심을 끌고 이끌 수 있기도 합니다. 다만 안주보다는 변화를 택하게 되기에 몸과 마음이 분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틈틈이 긴장을 풀고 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사월 경진월입니다. 자신감과 주체성이 커지면서 자기만의 색깔과 전문성을 잘 드러낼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하여 대중적 관심을 끌고 인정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신감 있게 쏟아내는 표현은 일부의 사람들에게 오만하게 비춰질 수 있는 면도 있기에 이 부분은 주의하면 좋을 것입니다. 오월 신사월입니다. 예체능적 아이디어와 기의 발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문성이 예리해지고 연구심과 집중력이 커지게 됩니다. 다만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만 강하게 몰입하면서 예민함이 커질 수 있고 주변의 상황 변화에 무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씩 주변과 보조를 맞추고 자신의 재능 발현에 있어서도 현실적 결실을 염두에 두면 더 좋을 것입니다.